내가 전생을 기억 못하는데 내가 죽어서 저승 가면 이승에서 살았던 삶을 기억할까? 만나도 서로 못 알아보지 않을까? 근데 서로 알아본다고 해도 이미 환생을 해서 새로운 삶을 또 살고 있으면은 저승이 없는 건데 그럼 아예 못 만나는 건가? 별의 별 생각을 다 해요. <laughs> 근데 뭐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생각이지만 그만큼 만나고 싶다는 간절함이죠. 보고 싶죠. 화재 참사 이후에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요. 크게 뭐 소방이 달라진 것도 없고 부천시가 달라진 것도 없고, 그냥 오죽했으면은 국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하겠나라고 한번 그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. 그 우리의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우리가 뭐 알고 싶어도 자료를 주는 것도 없고, 또 오죽 답답했으면은 소송까지 하겠나. 지금 그, 그런 상황입니다. 예. 소방은 지금 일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뭐 법적인 거를 떠나서 도의적인 책임조차도 사과를 안 했어요. 그도 인정하지도 않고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. 근데 이제 도의적인 책임뿐만 아니라 법적인 책임, 구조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구조 의무를 소홀히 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책임을 묻고 싶고, 그리고 그 가능하다면은 기초지방자치단체 부천시가 다중이용시설인 숙박시설을 일상적으로 상시적으로 행정적인 점검과 지도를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책임도 이-, 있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고, 그러한 뜻에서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를 했고, 국가의 책임이 일 퍼센트라도 인정이 된다면은 이 소송이, 어, 그냥 시간 낭비 아니면은 쓸데없는 일이 아니고 그 승소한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단순히 참사의 기억만 갖고 있으라는 차원에서 기억하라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뭐 기억하라는 것보다는 사회 시스템을 변화시키는 데에 좀 기여할 수 있는 방향이 뭔가, 그렇게 하는 게 그냥 덧없이 허망하게 죽은 아들을 조금 덜 허망하게 덧없게, 덜 덧없게 보내는 것 같아요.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요만큼이라도 사회가 변화하고 발전했다라는 결과물이 있으면은 좋겠어요.